안녕하세요. 걷는엄마입니다. 오늘은 북한산에 왔습니다. 오늘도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 주차를 하고 의상능선으로 갈 거예요. 의상봉을 향해 올라갑니다. 올겨울은 날씨가 춥고 눈도 많이 내려서 북한산은 오랜만에 왔어요. 북한산은 돌산이라서 아이젠으로도 극복할 수 없는 미끄러운 구간이 많을 것 같아서요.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요. 평소에는 금방 오를 수 있는 구간인데 돌 위에 옅은 눈으로 많이 미끄러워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추운 날씨였지만 오르막을 오르다 보니 몸에 열이 나서 패딩은 벗고 가벼운 차림으로 올라갑니다. 눈이 얼어있는 바위는 아이젠도 무색하네요. 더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가요. 쫄보는 미끄러워서 쫄았습니다. 도심은 눈이 다 녹았고 계단 오른편으로 눈 쌓인 응봉능선이 보이네요. 왼편으로는 백운대가 보이는데 오늘은 백운대가 구름 속에 가려 있어요. 이렇게 의상봉에 도착했어요. 설산의 경치는 너무 아름답지만 미끄러운 바위 때문에 오늘은 의상봉까지만 진행합니다. 오늘 산행으로 추운 겨울에는 돌산 대신 육산에 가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최애 의상능선은 날이 풀리면 다시 오기로 했어요. 얼어버린 눈길을 밟고 걸어가는 소리가 경쾌합니다.
성곽길을 따라 저 앞에 보이는 용출봉에 오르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서 왼쪽 길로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웅장한 국녕사 부처님을 만나게 됩니다. 국녕사 부처님은 백운대가 보이는 명당에 앉아 계시네요. 부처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합장하면서 이런저런 새해 소망을 기원했어요. 이제 하얀 눈길로 계속 하산합니다. 하산길에 테이블에 잠깐 앉아서 컵라면으로 몸을 녹여줬어요. 새해 차가운 북한산의 정기를 받을 수 있었던 오늘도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우리 내일도 걸어요.